네, 안녕하세요. 여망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 와서 유튜브 찍게 됐습니다. 일단 제주도 바다 있고요. 네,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일로
아, 네, 아빠 일로 한번 가보자. 내려.
어?
내려가보자 한번.
안돼, 모르겠다. 그냥 가자.
아, 진짜.
일로 가자, 성민아. 이제 돌아가자. 그거 들어가려고.
계단 한 번만 왔다 갔다.
갔다 온나 가면
갔다 오자. 계단 완전 긴데.
아, 돌아가. 너가 알아서 저로 온대.
예.
잊어버렸어, 이거.
계단 완전 완전 깁니다 이거. 와. 와.
한, 한 이걸 세우고, 어, 이게 깊이에 바다면 상어가 있겠네.
진짜 길다. 와, 진짜 이거 완전 긴데.
어, 이거 상어도 있겠다, 맞지?
<laughs>
와! 버리다.
어? 야, 진짜 뭘.
버리.
미끄럽다, 조심해라. 오, 진짜 계단 길다.
저 언제까지
지금 이만큼을 너무 빨리 가.
어른들도 오네?
아, 너무 많다 계단이.
밀지 마라, 근데. 와, 근데 왜 이리 길어? 왜, 가, 근데 유튜브 찍을 때 여망이라 해.
응, 그냥 빨리 앞으로 가, 빨리.
형아, 뱀, 형아, 어.
유튜브 찍으니까 말하지 마. 예, 이렇게 아주 긴 계단을 왔는데요. 와, 완전 깁니다. 으, 아우. 와, 더워. 저희가 또 나중에 수영을 하기 때문에 맞죠?
네. 저는 여망을 도와주는 엄성민입니다. <laughs>
나비 있다, 나비.
아까 벌 봤어요.
나비.
와, 계단 완전 깁니다. 너도 선글라스 쓸래? 어우, 선글라스 쓰니까 어우, 벗으니까 어우. 선글라스 껴라.
가자.
계단은 긴 걸 보여줬습니다.
오, 됐다.
<laughs>
선글라스 렌즈를 착용하고 갑시다.
어?
안 찍는다는데요.
야.
네, <laughs> 오 탄 찍겠습니다. 오 탄 나중에 찍겠습니다.